장우상 부교육감입니다. 그리고 인천광역시 교육위원회 시의원님들께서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강래 교육위원장님입니다. 김성수 교육위원입니다. 다음은 인천시교육청을 소개하는 1분 30초가량의 홍보 영상을 잠시 감상하시겠습니다.
제 꿈은 건축가입니다. 인천의 랜드마크 제가 꼭 지을 거니까 기대해주세요.
전 나사에서 일할 거예요. 달나라에서 달도장 찍는 게 소원이거든요.
날씨 연구하고 싶어요. 매일매일 바뀌는 날씨가 신기하지 않아요? 제 미래도 언제나 맑음이겠죠? 괜찮아요.
요즘 아픈 동물들 많잖아요. 수의사가 돼서 몸도 마음도 싹 낫게 해줄 거예요.
셰프? 뭐, 파일럿? 아, 잘 모르겠어요. 다 하다 보면은 좋아하는 게 뭔지 알게 되겠죠.
다음은 옹성우님의 프로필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옹성우님은 2017년 프로듀서 101 시즌2를 통해 데뷔해서 밝고 바른 이미지로 방송활동을 하였습니다. 상인천 초등학교와 구월중학교를 졸업한 옹성우님은 인천에 대한 특별한 애정을 갖고 있으며 재능기부를 통하여 삶의 힘이 자라는 우리 인천교육을 위해 적극 노력해 줄 것입니다. 다음은 인천시교육청 홍보대사 위촉패 전달식이 있겠습니다.